이 충남 방문회를 열심히 진도 지휘하고 계십니다. 우리 김태흠 충청남도 지사님 모셔서 환영의 말씀 듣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어, 여러분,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충남지사 김태흠입니다. 어, 예, 보니까 이 서울에 와서 이 어, 행사를 하는데 박수가 늦는 거 보니까 충청도 분들이 좀 많이 와 있나. 저 박수가 좀 늦네요, 보니까. 네. 어, 제가 지난해 이맘때쯤에 어, 이 자리에서 어, 우리 충남의 이천이십오 년 육 년은 좀 방문회로 선포를 하고 충남에 어, 많은 관광객들 모시고 어, 하겠다 해서 선포를 했는데요. 어, 일 년이 지난 다음에 이제 충남, 음, 이, 어, 페스타를 통해서 한번 점검하고 또, 또다시 여러분들한테 우리 충남을 좀 찾아주십사 하는, 아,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이 행사에, 어, 우리, 어, 오세훈 시장님도 함께 하셨고, 그리고 또 국회에서, 어, 우리 성일종 의원님, 그리고, 어, 배현진 의원님. 배현진 의원님은 왜 왔나 하면은 충남 예산 출신이고 문화관광위원회, 어, 소속입니다. 그래서 함께 했, 했는데 박수 치려면 미적지근히 치지 말고 그 저 확 치든가 그렇게 좀 하세요 한번. 네. 그리고 저 뒤에 계신 분들은 이 저 공연을 기다리느냐고 지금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끝나야 공연이 있으니까 여러분 박수를 세게 쳐주셔야 됩니다. 어, 어, 여러분 그리고 여기 지금 여행사에 그 관계하시는 분들 좀 많이 오시고 그랬는데요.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또 여러분들께서, 어, 도와주셔야, 어, 충남이, 어, 글로벌 그런 관광 도시로, 어, 커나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 충남은 제일 좋은 게 그 다 다른 도시보다 더 색다르고 좋은 게 뭔지 아십니까? 인심입니다. 인심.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인심이고요. 그리고 또 백제의 역사의 그런 도시로서 옛 문화와 그리고, 어, 서천서부터 이 당진까지의 천혜의 그런 해양 관광 자원을 가진, 어, 그런 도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우리 충남을 좀 더 사랑을 해달라 하는 그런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내년에는 그 원예치유 박람회, 국제 원예치유 박람회를 어, 태안에서 합니다. 그리고 내후년에는 어, 딸기 산업 엑스포를 어, 논산에서 하고, 그리고 또 유니버시아대, 그리고 세계 어, 가톨릭 청년대, 그리고 또 보령 섬 비엔날레, 아, 비엔날, 비엔날레 등 다양한 그런 행사들을 갖고 있고, 그리고 또 시, 어, 시군에서 어, 대표 축제들이 매년 열립니다. 여러분들 어, 많이 참석해 주시고, 또 어, 서울에서 어, 밀리는 그런 관광객들뿐만 아니라 처음부터 충남에 같이 함께 어, 관광객들을 어, 나눌 수 있는, 그리고 함께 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들 우리 시장님 좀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장님이 대답이 좀 시원찮은 것 같은데 박수 한번 좀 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하여간 충남은 여러분들을 지금 기다리고 있고, 또 여러분들을 위한 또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남에 와서 아름다운 추억도 만들어 가시고, 또 여러분들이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 이런 부분들을 찾는 그런 소중한 그런 추억의 그런 기회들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태흠 충청남도 지사님께서 환영의 인사 말씀 해주셨는데요. 정말 인심 넉넉하게 여러분들 맞이할 준비하고 있습니다. 열정을 느낄 수 있는 인사 말씀 해주셨는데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응원해 주시겠습니까? 고맙습니다. 네, 의미 있는 여정 충남 방문의 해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고 계시고요. 오늘 행사는 우리 도지사님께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충남이 아니라 서울 한복판, 서울의 중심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동행과 매력의 특별시, 이 서울을 이끌어가고 계신 오세훈 서울특별시장님께서도 함께하고 계시거든요. 시장님께 또